낳아준 엄마가 누군지 진짜 궁금하긴 했나 보네. 집사람이 다시 돌려보냈는데도 이렇게 날 또 찾아온 걸 보면 너도 네 엄마가 누군지 느낌이 오지. 그래 맞아. 내 와이프야. 널 낳아준 생모가 내 와이프라고. 기가 막히지. 나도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돌아버리겠다 정말. 장미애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독고탁을 찾아간 오강수는 장미애가 자신의 친모라는 사실을 듣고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아주머니께서 저한테만 유독 잘해주시는 걸 보면서 어쩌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 느낌이 맞았네요. 너가 무슨 잘못이 있겠냐? 너를 낳고 술도가에 버린 네 엄마 잘못이지. 난 너한테는 악감정이 없지만 네 엄마한테는 있어. 나를 감쪽같이 속이고 내 인생을 앗아간 네 엄마. 나는 절대 용서 못해. 내가 네 엄마를 조금 괴롭게 하더라도 너무 날 미워하지 말아라. 너가 내 입장이 됐다고 생각해봐. 처녀인 줄 알았던 부인한테 숨겨둔 자식이 있었다고 생각해보라고. 너도 눈깔이 뒤집힐걸? 엄마가 저지른 잘못이 얼마나 큰지 잘 알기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하는 오강수인데요. 아저씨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분도 마음속으로 많이 뉘우치고 계셨어요. 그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지 엄마라고 걱정이 되긴 하나 보네. 네 아빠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넌 네 아빠를 닮은 게 분명해. 네 엄마 닮았으면 이렇게 온순할 수가 없거든. 한 가지 일러둘 게 있어. 시간이 지난다고 널 내 아들로 받아들일 생각은 추호도 없으니까 행여나 네 엄마 믿고 설치지는 말아라. 오강수가 독고강수가 될 일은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한 절대 없을 거라고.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를 낳아준 어머니를 찾았다고 해서 제 어머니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저한테 어머니와 아버지는 술도가를 창립하신 그 두 분입니다. 그래. 그렇게 생각한다니 다행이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침묵을 지키던 오강수의 핸드폰이 갑자기 울리기 시작하는데요. 장미애로부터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강수 씨, 설마 지금 우리 남편 만나고 있어요? 내가 다 설명할게요. 제가 지금 그쪽으로 갈게요. 장미애와 통화를 하는 오강수를 보며 독고탁은 똥 씹은 표정을 짓더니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습니다. 눈물의 모자 상봉이구만. 나 먼저 일어날 테니까 네 엄마랑 오붓하게 이야기 나눠. 그렇게 독고탁이 자리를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장미애가 허겁지겁 달려왔어요. 무거운 표정을 하고 있는 오강수를 보자마자 그녀는 단 영 점 일 초 만에 그가 모든 진실을 알았다는 걸 눈치챘습니다. 다 알았어요?
그 물음에 오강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는데요. 순간 장미애의 두 눈에 닭똥 같은 눈물이 맺히기 시작합니다. 미안해요, 정말. 그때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요. 남편도 없는 내 밑에서 자라는 것보다 평범하고 화목한 집안에서 자라는 게 강수 씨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했어요. 생각이 짧았던 거죠. 나중에 보란 듯이 성공해서 강수 씨 앞에 나타나겠다고 다짐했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더군요. 부모님이라고 알았던 사람들이 알고 보니 부모님이 아니라면 강수 씨가 얼마나 큰 상처를 받게 될까 많이 두려웠거든요. 그래서 결국 생각을 바꿨어요. 그냥 평생 동안 강수 씨 주위를 맴돌면서 힘든 일이 있으면 도와주고 옆에서 보살펴주겠다고 말이죠. 이제야 말해서 정말 미안해요. 속이 깊었던 오강수는 그런 장미애의 마음을 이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장미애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며 조용히 말했어요. 어머니 원망하지 않아요. 어쨌든 저를 위해 내린 결정이셨잖아요. 사실 제 어머니가 다른 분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혹여나 저를 귀찮아해서 버린 거면 어쩌나. 그게 걱정이 됐거든요. 이제 그게 아닌 걸 알았으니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어머니 배려 덕분에 좋은 형들과 가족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었어요. 형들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아마 제 인생에 형들이 없었다면 지금처럼 행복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 너무 죄책감 갖지 않으셔도 돼요. 착하고 올곧게 자란 아들 오강수를 보면서 장미애는 폭풍처럼 오열을 했습니다. 아들에게 엄마 소리를 들어보는 게 장미애의 소원이었거든요. 비록 독고탁까지 진실을 알아버려서 가정이 파탄날 위기에 놓이긴 했지만 오강수에게 엄마로 인정을 받았다는 사실은 이 모든 것을 상쇄하고도 남았습니다. 장미애와 헤어진 오강수는 술도가로 돌아가기 전에 동생인 세리가 있는 편의점으로 발걸음을 돌리는데요. 그런데 편의점 카운터에 서 있던 세리는 표정이 굉장히 무거워 보였습니다. 그 모습에 곧장 문을 열고 들어가는 오강수. 세리 씨, 무슨 일 있어요? 안색이 많이 어두워 보여요. 방금 한이 어머니께서 또 다녀가셨어요. 교수님한테 대신 전해주라고 이걸 놓고 가셨는데 열어보니까 이게 들어있었어요. 그러자 오강수가 세리가 건넨 하얀 종이를 보는데요. 보자마자 순간 미간이 일그러졌습니다. 양육권 변경 소송? 그럼 한이 어머니께서 한이를 데려가려고 소송까지 제기했다는 거예요? 그 여자는 한이 버리고 재혼했다고 들었는데 무슨 명분으로 한이를 데려간다는 거예요? 저랑 교수님을 불륜으로 몰 생각인 것 같아요. 일전에 여기 처음 오셨을 때 저랑 교수님이 찍힌 사진을 들고 와서 저한테 경고를 했었거든요. 이제 어떡하죠? 만약 저 때문에 교수님이 한이를 빼앗긴다면 전 정말 견디지 못할 것 같아요. 눈물을 글썽이는 동생 세리를 보면서 오강수의 마음도 덩달아 무거워집니다.
그는 가방 속에서 휴지를 꺼내 건네주면서 단호하게 입을 열었어요. 그건 절대 안 될 일이죠. 한이는 우리 가족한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예요. 형이랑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한이 지켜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세리 씨. 서류 봉투를 챙긴 오강수는 곧장 오범수가 있는 술도가로 달려갔습니다. 범수 형, 방금 세리 씨한테 갔다 왔는데 나영은 씨가 형한테 이걸 전해주라고 했대. 한이 버리고 다른 남자랑 재혼까지 해놓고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강수야, 너무 걱정하지 마. 나도 다 생각이 있어. 우리 한이 내가 지킬 거야. 자신만만해하는 오범수의 모습이 오강수는 왠지 모르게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세리 씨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형이랑 세리 씨를 불륜으로 몰아가고 있다면서 어떻게 대응할 건데? 나영은이 한이 엄마로 있을 때는 학교에 출강조차 하지 않았잖아. 시기적으로 전혀 맞지 않은 주장이야. 형. 반대로 나영은 씨도 형이랑 성격 차이로 헤어지고 다른 남자를 만나서 재혼했다고 주장하면 나영은 씨도 귀책 사유가 없는 거잖아. 그리고 보통 양육권은 엄마한테 유리하게 적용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작정하고 한이를 빼앗으려고 달려들면 단단히 각오해야 할 것 같아. 그 말에 오범수의 표정도 살짝 무거워지기 시작하는데요. 다음 날 오강수는 한이의 삼촌으로서 그리고 세리의 오빠로서 두 사람을 지키기 위해 회사에 반차를 제출하고 곧장 나영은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나영은은 무슨 얘기를 할 건지 이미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이 똥 씹은 표정으로 오강수를 맞이했어요. 강수 씨라고 했나요? 범수 씨 동생분이 나를 무슨 일로 보자고 한 거죠? 설마 한이 문제로 만나자고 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한이 데려가겠다는 생각 이쯤에서 걷어주시죠. 내가 내 딸을 데려가겠다는데 강수 씨가 무슨 자격으로 이래라 저래라 끼어드는 거죠? 이건 나랑 범수 오빠 문제예요. 제삼자인 강수 씨야말로 빠져주시죠. 오강수는 엄마한테 버림받은 자신의 처지와 한이의 처지가 비슷하게 느껴져서 순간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형한테 듣기로는 이미 결혼 생활 중에 다른 남자를 만나서 한이를 버리고 재혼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한이를 데려가겠다뇨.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한이한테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이봐요, 오강수 씨. 범수 오빠가 돈이 없고 가난해서 한이한테 더 좋은 환경에서 자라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재혼했다고 하면 어떡하실 거죠? 제가 한이를 버렸다는 증거 있어요? 있냐고요. 그 말에 오강수는 말문이 막혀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데요. 지금 범수 오빠 대학교 출강하면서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생활하고 있잖아요.
가난한 부모 밑에서 자라는 게 그 자체만으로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 제가 누구보다 잘 알아요. 제 딸 한이 절대 그런 환경에서 자라게 할 수 없어요. 저는 지금 남편도 있고 미국의 초호화 저택에서 살고 있어요. 여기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에서 한이를 키울 수 있다고요. 나영은이 단단히 작정하고 들어왔다는 게 여실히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범수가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절대 아니었어요. 이대로 오범수만 믿고 있다가는 한이를 빼앗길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 보였습니다. 한이와 세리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두 주먹을 불끈 쥐는 오강수인데요. 결국 오강수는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하라던 한동석의 말을 떠올리고 곧장 한동석에게 달려갔어요. 어서 와요, 강수씨. 강수씨가 나를 다 찾아오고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요? 우물쭈물 망설이는 오강수를 보며 긴장을 풀어주는 한동석. 강수씨는 광숙씨한테 친동생이나 다름이 없는데 그럼 나한테도 친동생이나 마찬가지예요. 형한테 말한다고 생각하고 고민 있으면 편하게 말해봐요. 그제서야 오강수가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범수형이 키우는 딸이 있어요. 이름은 한이인데 지금 한이 엄마가 갑자기 나타나서 한이를 데려가겠다고 소송까지 제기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범수형은 단순히 한이 엄마가 재혼했다는 이유만으로 양육권을 쉽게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녹록치가 않아 보여서요. 범수형이랑 세리 씨를 불륜으로 몰아갈 생각인가 봐요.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라는 걸 인지하자 한동석의 미간이 조금씩 일그러지기 시작합니다. 저번에 범수 씨한테 듣긴 했어요. 아이를 버리고 다른 남자랑 재혼을 했다던데 이제 와서 아이를 돌려달라니 참 염치가 없는 여자네요. 강수 씨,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물론 조금 다른 문제지만 내가 이래봬도 사업 때문에 법원에 수십 번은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실력 좋은 법무법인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상태인데 바로 전달할게요. 한동석을 남자친구로 두고 있는 형수 마광숙에게 새삼 고마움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한동석의 말을 들으니 그제서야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았죠. 감사합니다, 회장님. 그렇게 오강수를 안심시킨 한동석은 오강수가 회장실을 나서자마자 곧장 박비서를 호출하는데요. 박비서, 사람 하나 조사해줘야겠어. 이름은 나영은. 최근에 미국에서 나이 많은 회장이랑 결혼을 한 모양이야. 아이 양육권이라는 게 결정적인 귀책이 있지 않고서는 기본적으로 엄마한테 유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작은 귀책이라도 찾아내야 승산이 있어. 한국에서 거주할 때부터 미국에서 지내던 기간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알아봐. 알겠습니다, 회장님.
그렇게 지시를 받은 박비서는 며칠 후 충격적인 조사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저번에 회장님께서 나영은 씨가 미국에서 재혼을 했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알아보니까 최근에 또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남편 쪽의 귀책을 주장하면서 재산 분할까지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편 측 재산이 상당해서 나영은 씨도 상당한 금액을 챙길 것으로 보이고요. 이혼 소송이 끝나고 배우자가 없는 상태여서 양육권 소송을 가게 되면 나영은 씨에게 불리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아마 이혼 소송이 끝나기 전에 양육권 소송을 제기해서 아이를 되찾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경제력이 풍족한 배우자가 있는 지금 상황이 소송을 제기할 적기라고 판단했겠죠. 실제로 이대로 가게 되면 나영은 씨에게 유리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자 심각한 표정으로 입을 여는 한동석인데요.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우리 쪽이 확실하게 이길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제가 정말 샅샅이 뒤져봤는데요. 딱 하나, 결정적인 걸 발견했습니다. 순간 한동석의 두 눈이 커졌습니다. 결정적인 거? 어서 말해봐. 나영은 씨가 한국에서 머물던 시절에 한이 말고 또 다른 아이를 낳은 적이 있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산부인과 기록을 더 뒤져봤는데 아이를 지웠던 기록도 수차례 있었습니다. 만약 현재 나영은 씨 배우자가 이 사실을 모두 알고 결혼한 게 아니라면 진행 중인 이혼 소송에서 나영은 씨에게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단서들이에요. 아마 나영은 씨에게 이 사실을 넌지시 던져주면 양육권 소송을 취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를 버리고 돈 많은 남자와 결혼한 사람이 돈을 포기하고 아이를 선택할 가능성은 아무래도 희박하겠죠. 한동석은 인상을 확 찌푸리면서 깊은 탄식을 터뜨렸습니다. 정말 질이 안 좋은 여자네. 이게 전부 사실이라면 나영은 그 여자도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겠지. 수고했어, 박비서. 이제 내가 나설 차례군. 그렇게 보고를 마친 박비서가 나가자마자 한동석은 곧장 오강수에게 건네받은 나영은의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단둘이 만나자고 제안하는데요. 멍청한 나영은은 돈 많은 호텔 회장이 자신을 보자고 하니 자신에게 관심을 표현하는 줄 알고 흔쾌히 만남에 응했어요. 먼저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던 한동석은 한 여자가 자신 쪽으로 걸어오자 단번에 나영은이라는 사실을 눈치챘습니다. 사람을 상대하는 사업을 오래 해오면서 얼굴만 봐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가늠하는 능력이 생겼거든요. 한동석이 보기에 나영은의 인상은 딱 봐도 돈을 심하게 밝힐 것 같은 그런 인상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엘엑스 호텔 회장 한동석입니다. 제 번호는 어떻게 아시고 전화를 하신 거죠? 아는 사람이 별로 없을 텐데. 제가 나이 많은 회장 좋아한다는 소문이 여기까지 났나요?
그 말에 한동석이 옅게 미소를 지어 보이며 조용히 본론을 꺼냈습니다. 초면부터 죄송합니다만 오늘 제가 나영은 씨를 보자고 한 건 남자와 여자로 보자고 한 게 아닙니다. 한이 문제로 보자고 한 겁니다. 순간 나영은의 인상이 확 일그러졌습니다. 뭐라고요? 한이 문제라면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한이를 되찾아올 거라는 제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한이는 내 딸입니다. 그래요, 맞습니다. 한이는 나영은 씨 딸이죠. 하지만 한이를 양육할 권리가 있는 사람은 아빠인 오범수 씨 한 사람입니다. 이봐요, 한동석 씨. 호텔 회장이면 호텔 일에나 전념할 것이지 왜 쓸데없이 다른 사람 일에 오지랖입니까? 그렇게 할 일이 없으세요? 범수 오빠보다 제가 한이를 더 잘 키울 수 있어요. 가난한 범수 오빠한테 내 딸 맡길 수 없다고요. 그러자 한동석이 여유롭게 커피를 한 모금 마시더니 비장한 표정으로 나영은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 이혼 소송 중이시더군요. 돈 많은 남자한테 재산 분할 받아서 그 돈으로 한이를 키우시겠다는 건가요? 전혀 생각지 못한 한동석의 반격에 당황해서 멈칫하는 나영은인데요. 내 뒷조사라도 한 거예요? 그래요, 맞아요. 남편이랑 지금 이혼 소송 중이에요. 그런데 그게 뭐 어때서요? 어찌됐든 아직 이혼하기 전이고 그 전에 양육권 소송을 하면 충분히 내 딸 데려올 수 있습니다. 설령 이혼이 불리하게 작용한다고 해도 범수 오빠보다 제가 월등히 경제력이 풍부해요. 법무법인에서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했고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나. 나영은의 말을 가만히 지켜두고 있던 한동석은 뻔뻔스러운 생모 나영은에게 결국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한이가 첫 출산이 아니더군요. 순간 나영은이 화들짝 놀란 나머지 들고 있던 커피잔을 떨어뜨리고 마는데요. 그녀는 갑자기 식은땀까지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영은 씨 남편분이 이 사실을 전부 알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 생각에는 모르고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이 사실을 알고도 나영은 씨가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당신 뭐야? 당신이 뭔데 내 뒷조사까지 하면서 우리 일에 끼어드는 거냐고. 제가 누구냐고요? 범수 씨 형입니다. 하나 경고할게요. 지금 진행하려는 양육권 변경 소송 당장 취하하세요. 만약 취하하지 않으면 미국에 체류 중인 나영은 씨 배우자한테 나영은 씨의 출산 기록을 전부 알리겠습니다. 그 말에 나영은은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한동석에게 제대로 정곡을 찔린 것이죠.
결국 나영은은 스스로 분을 이기지 못하고 씩씩대면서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리는데요. 그런 나영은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한동석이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역시 딸이 아니라 돈을 택하는 건가. 씁쓸하구만. 며칠 후 나영은은 오범수에게 한이를 잘 부탁한다는 메시지를 남기고 돌연 미국으로 출국해버렸습니다. 오범수와 세리는 한동석이 물밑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도 모른 채 갑자기 떠나버린 나영은을 보고 어안이 벙벙해지는데요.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던 오강수가 두 사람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두 사람한테 방해되는 건 없는 거지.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